어제 오늘 계속 폭우가 쏟아져서 여기저기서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국가의 제1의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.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피해 예방과 사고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자원들을 충분히 배치해야 되겠습니다.
하여튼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또 돈을 벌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이긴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생명과 안전이 중요하죠. 한 달에 월급 300만 원 받는 노동자라고 해서 그 목숨값이 300만 원은 아닌 거죠.
그냥 죄송합니다. 저도 그 역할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. 국가의 가장 가장 큰 의무는 국민의 목숨을 지켜주는 일입니다. 우리가 남의 일로 외면하고 관심받지 않았기 때문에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제 잘못입니다. 우리 모두의 잘못입니다.